네, 안녕하십니까. 세금잡는 닥터북, 저는 닥터코치 이용입니다. 자, 우리 사업장 현황 신고서가 이제 세 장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가 사업장 현황 신고, 두 번째가 수익금액 검토표, 이번 시간에 구 강 세 번째 수익금액 검토 부표, 이 중요한 부분이라 제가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했어요. 부표, attachment라는 뜻입니다. 수익금액 검토표 한 장만으로 다 되는데, 이 특별한 병과, 이 세 가지 병과 있죠. 치과, 그 다음에 한의원, 한의원, 안과, 요 세 가지 병과는 부표, attachment를 하나 더 내라, 좀 더 치밀하게 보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전에 성형외과도 있었지만 지금 이제 부가세업자로 다 바뀌었고, 이제 이 치과도 일부는 이제 과세로, 어, 일부는 과세로 신고하시기 때문에 사업장 신고 상관없죠. 뭐 안과나 이런 부분은 계속 이제 아직까지는, 어, 면세 사업자로 계속 신고를 하시니까. 자, 그러면 수익금액 검토 부표는 수익금액 검토표 가지고 봐서도 불안하니까 attachment를 하나 더 요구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점검을 하겠다. 왜 점검하겠어요? 왜? 이건 그냥 매출 누락 잡겠다는 거예요. 수익금액 검토 부표는. 그래서 매-, 수익금액 검토 부표를 점검하실 때는 조사관의 입장에서 매출 누락을 의심으로 되는 자료들이 있는지, 그런 데이터가 보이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익금액 검토표는 치과, 안과, 한의원에 대해서 의미와 세무리스크 예방점검을 학습한다라고 얘기했고, 수익금액 검토 부표는 역시 주로 이제 이 비보험 매출과 재료비 사용액 신고 부분, 우리가 어차피 매출을 누락한다고 한다면 비보험이잖아요. 비보험이죠. 고객분들이 직접 받는 금액이고, 그 금액을 얼마를 받는지, 남들보다 얼마나 비싼지 또 중요하지만 이 원가 개념, 상관 개념이죠. 내가 얼마의 재료 인풋을 해서 아웃풋이 나오는지 그 비료, 비율이 뭐 굉장히 뭐 큰 차이가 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 국세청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병과가 신고를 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자료가 나와요. 그래서 예를 들면 유난, 유난히 나는 좋은 재료를 쓴다라고 해서 그게 소명이 되지 않는 이상은 피해가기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매출을 누락하는 병원들은 이런 부표 신고를 굉장히 신경을 쓰겠죠. 자, 그런데 안타까운 거는 숨기질 않는데 엉망으로 신고하는 병원이에요. 자, 나는 숨기질 않아요. 나는 정상적으로 신고합니다. 그런데 신고가 안 그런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아직 우리가 흔히 말하는 weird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looks weird하게 보인다는 거죠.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검토 부표부터 보겠습니다. 자, 구성요소는 파트 원이 첫 번째는 뭐로 되어 있냐면 일단 의료기기를 신고하게 돼 있어요. 고가순으로. 고가순으로. 그러니까 비싼 기계가 있으면 매출이 많을 것이다 라는 얘기죠. 이것도 여기 보니까, 어, 치, 치과네요. 뭐 체어가 있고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이 금액들이 좀 비싸고 오래된 것부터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연 취득일이 나오고 취득가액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국세청에서는 세 번째 장, 세 번째 장 신고할 때 이게 치과 같은데 의료기기 중에서 비싼 것들을 샀는지 안 샀는지를 본 다음에 샀으면 매출이 올라야 되지 않을까? 적어도 사, 사고 그 다음에부터는 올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파트 원 첫 번째는 의료기기 현황, 고가순으로 이렇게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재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파트 투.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이 attachment를 왜 부표를 국세청에서 요구하는지를 그 어떤 그 의도가 나옵니다. 보세요. 진료 유형별로 비보험 수익 금액을 정하는 거예요. 자, 유형이 임플란트가 있고 기타, 그 다음에 레진이 있고 틀니가 있잖아요. 이렇게 유형을 적어요. 적은 다음에 몇 명한테 시술을 했다. 그리고 이 임플란트 오백육십 명한테 시술을 한 다음에 칠억 칠천육백의 매출을 올렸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 이걸 인원이냐 개수냐 이렇게에 대한 부분이 뭐 옥신각신 하는데 뭐 사실상 earring 비용이라고 봐요. 한 사람이 몇 개씩 할 수도 있는 거고, 따라서 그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인원으로 작성돼 있으니까 우리는 인원에 맞춰서 신고하는 거를 가 맞다고 보고요. 그러면은 당국에서는 이 신고된 내용을 보고 어떻게 점검을 하느냐 이렇게 하겠죠. 일단 임플란트가 제일 중요하니까 임플란트를 봤을 때 인원별 비보험의 수익금액, 평균 진료금액을 알 수가 있겠죠. 칠억 칠천육백을 인원으로 나눴더니 약 백삼십팔만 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 백삼십팔만 원이 나왔을 때 이 금액이 우리가 흔히 말하도록 make sense 한가, 원장님 입장에서 어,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라고 하면 좋은데, 만약에 이 금액이 턱없이 실제 우리가 수령하는 금액보다 매우 높다. 예를 들면 뭐 백만 원이 아니라 뭐 한 팔십에서 구십만 원 정도를 실제 받고 있다. 실제 사실상 이렇게 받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 금액이 인원당 백삼십팔만 원이 나오면 이거는 숨겼다고 봐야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인원이기 때문에 혼자, 혼자 와서 몇 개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일 먼저 어떤 세무사님이나 아니면은 치과에서 실장님이 이 사업장 현황 신고를 신고할 때 검토 부표를 결정을 할 거 아닙니까? 담당 세무대리인과. 그랬을 때 이렇게 한번 나눠 보세요. 나눠 보신 다음에 자, 이게 정말 어, 말 된다. 흔한 말로 말이 된다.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는데 원장님이 봤을 때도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 신고는 개수가 좀 왜곡되거나 아니면 놓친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파트 투의 진료 유형별 비보험 수익 금액이라는 부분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신고할 때 유형도, 유형도 잘 적, 적, 잘 작성해야 되겠죠. 너무 디테일할 필요도 없어요. 너무 디테일할 필요 없으니까 간혹가다 보면 병원을 기장을 많이, 많이 하지 않는 세무대리인들이 작성한 유형을 보면 너무 디테일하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헷갈려요. 그래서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정리해 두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정답은 없어요. 자, 파트 투가 끝났고요. 자, 파트 쓰리가 뭐 마지막이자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이거 보시면 이건 이거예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파트 투하고 파트 쓰리 중에서, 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쓰리죠. 자, 파트 쓰리는 비보험 수익 금액이 위에 나왔죠. 뭐 칠억 얼마 임플란트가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 임플란트에 대해서 이게 칠억 얼마가 나왔었는데 얼마를 썼니? 얼마를 사용했니? 재료를 얼마나 썼니? 이거예요. 이 정도만 되면은 다 안다는 거죠. 위에서 계산을 해보면 요 칠억 칠천육백이라는 게 매출이에요. 임플란트 매출이에요. 임플란트 매출. 자, 임플란트 매출을 요 재료비로 나눠본 거예요. 사용금액으로. 그랬더니, 그랬더니 이십 점 사 퍼센트가 나와요. 그러면 임플란트 수입을 위해서 들어가는 원가는 약 이십 퍼센트다라는 게 나오게 되는 거죠. 물론 이 원가가 높다 낮다의 타당성 문제는 원장님이 소명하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에 이, 이 들어가는 이 재료비를 그냥 이 재료비가 일억 구천, 일억 오천구백이잖아요. 이 재료를 뭐 흔히 말하는 픽처까지만 할 거냐, abutment하고, 아니면은 여기에 뼈 이식이라든가 뭐 기타 다른 시술들이 들어가는 걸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죠. 그 원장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따라서 이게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퍼센테이지가. 다만 소명 가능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조사관님이. 아, 원장님, 기타 다른 병원에 갔을 때 이 원가율을 계산해 보니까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가 나왔는데 원장님 병원은 이십 퍼센트가 나, 많아, 나왔다는 얘기는 다른 병원보다 재료를 훨씬 더 좋은 걸 썼다는 겁니까? 그랬을 때, 아, 그, 거기에는 재료와 기본적으로 국세청이 생각하는 재료와 플러스 다른 어떤 시술에 관한 비용도 같이 들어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어느 정도 agree 할 수 있는, acceptable 할 수 있는 내용이면 문제가 안 돼요. 그래서 이 퍼센테이지가 뭐 우리는 너무 높아서 어떤 분들은 막 재료를 그냥 현금으로 계산서 안 끄고 막 끊는 분들도 봤어요. 왜냐면 퍼센테이지에 너무 매몰되다 보니까 몇 프로를 반드시 신-, 넘으면 안 된다라는 걸 막 강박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조사 나오시면 조사관분들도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조사관들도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이십 점 사 퍼센트가 본인들이 생각하는 스탠다드가 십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이십 점 사 퍼센트가 타당할 수 있는 근거가 있으면 다 받아서 넘어, 이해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그러지 않아요.
결론적으로는 이거죠. 결론 요건 보시면 돼요. 이 페이지는. 자, 임플란트의 평균 원가율이 십 퍼센트다라고 그냥 가정을 해본 거예요. 가정. 그냥, 그냥 국세청의 자료다. 국세청에서 이렇게 가정을 했다고 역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A 병원과 B 병원의 차이를 볼게요. 국세청은 이미 나올 때, 아, 임플란트는 약 십 퍼센트의 재료를 써서, 어, 활용을 한다. 즉 일억을 쓰면 십억의 매출이 일어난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A 병원 봤더니 신고를 십억을 했어요. 신고 매출이. 원가율은 십 퍼센트라고 본인들이 판단했잖아요. 평균을. 그래서 봤더니 재료비를 일억 썼어요. 이거는 맞죠. 본인들이 생각하는 평균에 수렴한다. 평균에 수렴하기 때문에 큰 문제를 삼지 않아요. 즉 평균 원가율로 매출 누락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해버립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두 번째 병원을 봤더니 마찬가지로 똑같이 십억을 신고했는데 이번에는 원가율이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어, 그런데 이십 퍼센트라는 여기서 일단 당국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어, 십 퍼센트인데 여기는 왜 이십 퍼센트일까? 얼마나 좋은 걸 쓰길래 이십 퍼센트지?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또 긍정적으로 생각해주면 좋죠. 아, 여기는 정말 비싸게 쓰는, 좋은, 좋은 걸 쓰는구나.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상한데 여기 왜 남들보다 두 배지? 혹시 숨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어떻게 추정하냐면 재료비가 이억이잖아요. 지금 원가가 이십 퍼센트니까 매출의 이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만약 이게 이십 퍼센트가 아닐 거다, 십 퍼센트가 맞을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이 매출은 이십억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자, 우리가 받아들이는 재료비의 비율이 정말 비싸고 좋은 걸 쓰고 그랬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라고 인정을 해주면 상관이 없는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우리가 굉장히 많은 모수가 있었는데 평균이 십 퍼센트였어. 여기도 십 퍼센트일 거야 라고 한다면 매출은 십억이 되면 안 되죠. 그죠? 재료비가 십 퍼센트가 되려면 이건 이십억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역산을 하는 거예요. 추정 매출은 이십억이다. 그래서 실제 매출은 이십억인데 재료비가 이억이니까 이십 퍼센트가 되려면, 잠깐만요. 자, 아, 아, 제가 실수를 했네요. 실수를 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아, 시, 십, 어, 십억이면 십 퍼센트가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십억이 이억이 되려면 이십억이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이십억. 그래서 이십억에 십 퍼센트가 돼 이억이죠. 그쵸? 예, 맞죠? 그래서 실제 여기 이제 이십억인데, 여기 조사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실제로 여기는 이십억이 매출, 실제야. 실제 매출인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십 퍼센트의 비율로 이억입니다 라고 생각했는데, 신고는 십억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억의 매출을 누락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각종 소명 자료를 요구하게 됩니다. 근데 소명을 못하면 조사가 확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 수입금액 검토 부표, 치과, 안과, 한의원 모두 다 동일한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세 장 신고 들어갈 때 마지막 부표는 점검을 잘 하고 가셔야 되고, 또 이 점검하는 방법은 국세청에서 뻔한 방식이니까 우리가 미리 대비를 해서 계산하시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매출을 누락하는 병원들은 이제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은데 문제는 매출을 누락하지 않기 때문에 이 몇, 특히 면세 사업장 현황 신고할 때 세금도 안 내는 상황이라 그렇게 많이 신경들을 안 쓰십니다. 근데 거기서 허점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면세 현황 사업장 신고서 이월 십일일 하는 것도 꼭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걸로 사업장 현황 신고 세 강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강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